예전에 어, 티비에서 한 가지 실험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어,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두 그룹으로 나눠서 옷을 입혔습니다. 한 그룹은 경찰 제복을 입혀놓고 한쪽 그룹은 예비군 군복을 입혀놓고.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경찰 제복을 입은 사람들은 경찰은 아니에요. 그냥 제복만 입었을 뿐이야. 근데 식사를 하고 그릇들을 다 아, 반듯하게 각을 맞춰가지고 정리를 다 해놓은 거예요. 껌을 씹고 난 껌종이까지 접어가지고 딱 정리를 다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그룹, 예비군 군복을 입혔던 그 그룹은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는 거예요. 아주 난장판이야. 어, 막 쓰레기가 날아다니고 정리가 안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사회적인 실험을 하면서 이 실험의 요지가 뭐냐? 사람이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바뀐다는 거예요. 음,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원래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입은 옷에 따라서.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돼요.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에 그리스도인 다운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다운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항상 내가 누구인지를 자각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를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정체성이라는 말이 있죠. 정체성, 어떤 존재냐라는 의미입니다. 너는 누구야? 너는 어떤 존재야? 이런 질문이 있죠. 여러분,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여러분은 스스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아니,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나는 누구라고 규정할 수 있습니까? 내 성격을 가지고 규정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은 내 직업을 가지고 규정할 수 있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 본인 스스로가 나에 대해서 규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철학적인 질문이기는 하지만 어, 나를 누구인가 규정하는 것은 타인에 의해서다 그럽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 중에 어, 꽃이라는 시가 있죠. 김춘수 시인의 이 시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아, 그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아무런 존재가 아니었는데 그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그 존재가 된 거예요. 꽃이라고 부른 순간 꽃이 된 거예요. 어, 여러분, 거울을 보면서 아침마다 단장하시잖아요. 어, 화사하게 아름답게 꽃처럼 단장 어, 성공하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오늘 다 꽃 같네. 어, 꽃처럼 화사하게. <laughs> 여러분, 재미있는 거는 정체성은 내가, 내가 스스로 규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규정되는 존재예요. 어. 재미있는 거는요, 창세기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가장 마지막에 아담을 창조하시죠. 그리고 아담을 데리고 그 모든 피조물들을 보여주시죠. 그러니까 아담이 그 피조물들을 보면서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 각각 하나하나 피조물마다 아담이 이름을 붙여주죠. 그 피조물들의 존재에 대한 규정이 지금 아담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목이 기네, 기린 하니까 기린이 된 거야. <laughs> 개굴개굴 우네, 넌 개구리 하니까 개구리가 된 거야. 뭐 그런 의미이죠. 모든 존재가 하나님, 이 아담이 부른 대로 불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존재라는 게, 존재에 대한 규정은 내가 나를 스스로 규정하는 게 아니라 다른 타자에 의해서 규정된다는 거죠. 또 성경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를 부르셔가지고 내가 너를 통해서 지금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겠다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 제가 누구이길래 거길 갑니까? 그리고 제가 가도 누가 보냈다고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름이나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나는 나다 그럽니다. 이걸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해놓은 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나는 나다 그래요. 나는 나다. 왜 하나님께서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나는 누구에 의해서 이름이 붙여진 존재가 아니야. 나는 근원부터 있었어. 나는 홀로 처음부터 있었어. 누가 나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나를 규정해 줄 만한 존재가 없었어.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나다 그럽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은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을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아이러니라고 하죠. 저 기독교 저 사람들은 자기네들의 신의 이름도 모른다고. 왜냐하면 신의 그 하나님의 이름이 없어요. 없어. 그냥 나는 나다. 누군가가 내게 이름을 줄 사람이 없다. 처음부터 존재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 스스로에 대한 정체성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누군가에 의해서 규정된다고 그랬잖아요. 절대 타자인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규정하고 계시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재판정에서 판사의 판결에 따라서 유무죄가 성립이 되잖아요. 판사가 너 유죄 그러면 죄인이 되는 거예요. 너 죄 없어 그러면 풀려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이 결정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럽니다. 다 같이 죄인이 되었다고 말씀하시죠. 세상에 호흡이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죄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너 죄가 있구나, 넌 죄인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인인 모양 그대로 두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 너 죄가 있는 건 내가 알아. 그러나 너의 모든 죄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줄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네 모든 죄가 이제는 다 용서받을 수 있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네 모든 죄가 해결받고 이제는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고 너는 내 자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함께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죄가 용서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니 용서받은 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말씀하시니 의로움을 입은 자가 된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음과 같이 부르십니다. 본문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세 가지를 말씀하고 계시죠. 나의 종 이스라엘아 그럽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야곱아, 그리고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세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 번째, 나의 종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종. 종이라는 개념은 어, 일꾼이죠. 일꾼. 주인에게 속한, 속해진 일꾼이에요. 일꾼. 하나님의 일꾼을 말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는 노예를 의미하지만 이스라엘에서의 종은 조금 다르죠. 노예와 같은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그 집에서 그냥 잠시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 그 집에 일을 하는 것뿐이에요. 몇 년 동안? 육 년 동안 해요. 칠 년째가 되면, 안식년이 되면 자유롭게 풀려날 수 있어요. 종신 노예랑은 다릅니다. 음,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존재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것은 복입니다. 복. 왜 복인지 아십니까? 아, 일할 곳이 있다는 거잖아요. 일할 곳이. 음. 요즘 어, 젊은 청년들이 취업을 못해가지고 난리예요. 난리. 일할 곳이 없다. 일할 곳이 없다. 여러분, 일할 곳이 있는 게 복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손자녀들이 올해는 다 좋은 직장 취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일할 자리가 있는 거 복인 거예요. 왜 복입니까? 일할 현장이 있다는 것은 그 일하는 곳에서 또 내 몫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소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 품삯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특별히 하나님의 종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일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삯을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달란트 비유에서처럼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더 큰 일을 맡기겠다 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큰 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것 자체가 큰 은혜이며 복이죠. 뿐만 아니라 종이라고 말할 때 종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종이 하는 것은 섬기는 걸 하는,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주인을 섬겨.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느냐? 음, 섬김이라는 영어 단어 서비스라고 하죠. 그런데 예배도 동일하게 서비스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섬긴다 할 때는 하나님께 예배한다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셔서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움을 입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예배자가 된다는 것은 복 중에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치료하시고 치유하시고 아멘도 안 하고 <laughs> 뒤늦게 하면 뭐 할 거야? 앞에서 맞춰서 해줘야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셔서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온 것 자체가 복인 거예요. 복인 거예요. 음, 여러분 이 자리 어, 눈길을 뚫고 그 빙판길을 뚫고 나오신 여러분 참 장하십니다. 음, 나도 길 미끄러워서 큰일 날 뻔했어. 집이 멀으니까. <laughs> 음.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에 선다는 거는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음, 섬길 수 있는 예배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선택한 야곱아 그러죠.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셨다. 여러분, 야곱은 외아들이 아니죠. 쌍둥이입니다. 에서와 야곱, 그 중에 동생이에요. 동생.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첫째인 에서에게 장자의 권한을 물려주고 장자의 복을 주는 게 맞죠. 그런데 장자의 권한이 누구에게로 가요? 야곱에게로 갑니다. 장자보다는 차자인 이 야곱에게 장자의 모든 권리와 복이 가게 되죠. 그런데 그 이유에 대해서 참 재미있는 말씀을 하세요. 말라기에 보면은 일 장 이 절과 삼 절 사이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럽니다. 야곱을 사랑했고 에서를 미워했다 그래요. 어, 도대체 사랑받을 짓을 뭘 했고 에서는 미움받을 짓을 뭘 했기에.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선택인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 이쁘면 이쁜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녀들 다 키워보셨지만은 어, 자녀들 다 이쁘죠? 안 이쁩니까? 이쁘잖아요. 뭐 세 명, 네 명 우리 어르신들 옛날 분들은 또 많이 낳잖아요. 그런데 다 이쁘지만 유독이 더 이쁜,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은 없지만 유독이 아픈 손가락은 있더라. 좀 더 사랑이 가는 자식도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다 그래요. 하나님의 선택인 거예요. 여러분, 어떤 자식들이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없죠. 선택 권한이 없어요. 만약에 선택 권한이 있으면 어, 저기 어디 대그룹 회장 아들로나 태어나길 원하겠죠. 아니면 어디 중동의 그 산유 국가의 왕가의 <laughs> 아들로 태어나야겠죠. 근데 내가 선택해서 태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내 선택이 아니에요. 부모, 부모에 의해서 내가 태어나진 거지. 하나님의 선택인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님 앞에 나오, 내가 예수 믿고 그리고 신앙생활하고 예배 자리에 나온 거 내가 선택한 거 같죠? 그런데 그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됐고 믿게 됐고 그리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은혜. 하나님의 선택은 결국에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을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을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를 선택하셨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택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셨다 그럽니다. 어, 세상 창조 전에, 창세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아닙니까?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나의 친구 아브라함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가장 친한 친구라고 말하죠. 여러분, 친한 친구, 어, 친구는 어떤 존재입니까? 어, 친밀하죠. 그리고 부모님과는 비밀을 공유하지 않아도 친구랑은 비밀을 공유해요. 어, 아브라함과 비밀을 공유하는 사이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감추시는 게 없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내가 아브라함 너에게 내가 무엇을 감추겠느냐 그러면서 소돔과 고모라에 심판하실 것을 알려주시잖아요. 그러니까는 또 그 땅에 조카 롯이 있기도 하고 중보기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친구와 같이 삼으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감추는 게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 들어가서 사백 년 동안 노예살이를 하는데 그 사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주 큰 민족을 이루게 돼서 나중에 사백 년 후에는 그 땅에서 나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할 것이다. 사백 년 후의 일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하나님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함이죠. 친밀함. 하나님과의 친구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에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어, 친구라고 부르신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이제 너는 나의 친구다. 친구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비밀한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십니다. 영적인 세계를 보여주시는 거죠. 천국을 보여주십니다. 바로 친구이기 때문에 보여주시는 거예요. 은밀한 것들, 어, 영적인 비밀들, 세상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거 내가 너에게는 보여줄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로 삼으셨다는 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세 가지를 말씀하시죠. 우리를 할 일 많은 이 땅 위에 동역자로 부르셨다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던 것, 그리고 예수님의 친구로 삼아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택하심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떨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역설적이에요. 어떻게 역설적이냐면 두려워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떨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어, 두려워할 일도 있어, 떨 일도 있어. 하지만 두렵거나 떨지 마. 왜? 내가 함께 있잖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 두려워할 일들, 그 떨 일들 가운데 붙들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두려움이 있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일이 잘못되지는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죠. 일의 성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이 우리를 떨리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두려워할 거 없어. 떨 거 없어. 내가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줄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강력한 믿음으로 무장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또 이천이십육 년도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 주님 앞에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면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주님이 내 편이심으로 나는 두렵지 않다. 사람이 나에게 무슨 해를 끼칠 수 있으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